이제 저쪽을 보세요. 네, 저쪽을 보시고, 네, 우리 김인서 자매님 제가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 미리 좀 공부하면서 제가 다 이제 확신과 확답을 받고 했지만 우리 회중들 앞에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 김인서 자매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자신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았음을 확신합니까?
아멘.
네, 오늘 죽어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천국에서 예수님 만날 그 소망과 확신이 있습니까?
아멘.
이제 침례를 받고 정말 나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소망합니까?
아멘.
네. 네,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 김인서 자매님의 믿음의 고백과 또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명령하신 침례의 권위와 또 우리 연서 제1침례교회가 저에게 주신 그 권위에 따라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인서 자매님에게 침례를 주노라. 아멘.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일어나 저쪽 보고 크게 <laughs> 손 들고.
할렐루야.
아멘. 자, 가십시오.
네.